262번입니다. Y는 루트 x나 무리함수가 있는데 그 위에 점 t, 루트 t에서 1,0까지 거리를 d1, 2,0까지 거리를 d2로 할 때 limit t가 무한대 갈 때 d1 빼기 d2의 값을 얼마냐 묻고 있다. 근데 지금 그림으로 잠깐 이제 보면은 y는 루트 x 이렇게 될 거고, 요 곡선 위에 있는 어떤 점, 요 점 t, 루트 t, t, 루트 t가 되고, 이때 1,0, 뭐 어딘가에 이제 1,0이 있겠죠. 여기 어딘가에는 뭐 2,0이 있다 치면은 요 1,0까지 거리, 요 거리가 d1, 그 다음에 2,0까지 거리, 요 거리가 이제 d2가 되겠지, d2. <clears throat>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에 의해서 d1이라는 놈은 t-1의 제곱 플러스 t의 전체 루트 값이 될 거고, d2라는 놈의 거리는 t-2의 제곱 플러스 t라는 루트가 되겠네. 그래서 이제 d1과 d2를 이제 빼라 되네, 빼라. 빼라. d1 마이너스 d2는 루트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플러스 t가 되고, 루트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 플러스 t가 된다. 정리하면 루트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4로 정리되고, 여기 이제 t가 이제 무한대로 갈 때 그 값을 묻는 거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네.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 하면 되네. 유리화 분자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4 이게 분자가 되고, 자, 분모는 루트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4는 limit t가 무한대로 간다. 루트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 루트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4 분의, 자, 분자 t제곱 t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3t니까 플러스 2t 1에서 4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3 t가 무한대로 가니까 분자 계수의 비니까 1, 1, 2니까 1 더하기 1분의 2 답은 1이겠네.